안녕하세요. 완연한 봄과 함께 출력 물량도 조금씩 늘어가고 있습니다. 보고 계시는 영상은 포맥스 파이브티의 HP 라텍스 알 이공공공으로 출력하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. 라텍스 알 이공공공은 포맥스 소재에 특히 장점이 많습니다. 뛰어난 발색도 그리고 내구성 및 빠른 생산이 가능합니다. 출력에 사용되는 립 소프트웨어는 오닉스립 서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영상보다는 실제 보시는 색감이 더 훨씬 우수합니다. 라텍스 평판에서 출력하여 출고되는 작업물들이 고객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이렇듯 출력이 완성된 포맥스는 스위스 준두 후가공 장비에서 재단되어 전국으로 배송됩니다. 출력 영상은 뷰텍 파이브엠 폭 장비에서 현대 인테리어 필름을 쓰리엠 UV 잉크로 인쇄하는 과정입니다. 현대 인테리어 필름 보닥의 다이렉트 인쇄 작업입니다. 작업의 특징은 섬세한 컬러 표현이 가장 중요하여서 뷰텍 구 컬러 인쇄로 섬세한 컬러 표현을 출력합니다.
자동 급지 시스템으로 한 롤을 모두 한 번에 인쇄합니다. 천성애드컴은 특수한 컬러나 내구성 보장이 되는 작업들 전문회사입니다. 항상 믿고 저희 회사에 의뢰를 해주시는 고객님들께 감사 말씀드리며 항상 최선을 다해서 납품드리겠습니다.